오늘은 그 분열왕국 시대에 보호하신 하나님 가운데서 오늘 그 분열 후기에 보호하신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마지막 부분인 요아스 왕의 선정을 펼침에 대해서 나온 24장, 역대하 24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요아스가 7세에 즉위하여 40년간 선하게 치리합니다. 전체적인 부분을 볼 때 선하게 치리했다. 선하라는 건 착하게 했다, 뭐 이런 뜻이 아니에요. 착할 선을 쓰고 이러겠다 해서 착하고 좋은 것을 했다라는 게 아니고 선하게 치리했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치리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1절에서 3절 보면 그러니까 6년간을 아달랴에 죽이려고 하는데 다 죽이는데 그를 숨겨놨다. 고모라 했죠? 숨겨놨다가 이제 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왕위가 영원하리라 했는데 그대로 그 왕위를 계승시키는 거예요. 꺼져가는 등불 상한 갈대 같은데 아주 꺼지지 아니하고 아주 꺼지지 아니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견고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요아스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7세라 7살에 왕이 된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40년을 치리하니라 47살까지 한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왕이 될 나이에 요아스는 왕을 47살까지만 한 거예요. 그 모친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왕으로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러니까 이들의 문화같이, 그러니까 문화라고, 문화는 죄가 되지 않고 문화는 괜찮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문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문화라는 것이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 상황에 따라서 변화는, 그러니까 상대적인 것이, 가변적인 것이 문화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문화가 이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용납한다, 이게 아닙니다. 역시 여호야다가 얼마나 훌륭했습니까? 제사장이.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하나님 정해놓으신 바른 길을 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호야다가 죽은, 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조금 비틀어진 길을 가는 것도 있죠. 여기에서 행하였지만은 두 아내를 주어서 자녀를 낳고 살도록 했어요. 하나님이 이런 일을 통해서도 개선하신다. 그러니까 이 일이 그 요아스의 행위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문화도 쓰시고 환경도 쓰시고 모든 걸 다 쓰시고 사용하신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 보기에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걸 문제 삼고 된다 안 된다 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4절에서 14절까지 보면 요아스가 백성에게 거둔 세로 여호와 전을 수리합니다. 여기에도 문제점들이 나타나요. 4절에 보면은 4절에서 7절까지 보면은 문제점들이 나타납니다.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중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으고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해마다 너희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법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깨뜨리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을 바알들에게 드렸습니다. 성전세를 보도 제사장들이나 이제 자기들이 못하게 하고 깨뜨리고 이렇게 한 것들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아달랴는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깨뜨려요. 이 아달랴와 이렇게 와서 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들은 뭐랬어요? 사돈매였잖아요. 북쪽 이스라엘. 아달랴는 북쪽 이스라엘 여인이거든요. 근데 남쪽 유다의 왕의 부인이 돼가지고 와서 하고, 왕위를 끊어버리려고 다 죽이고 이런 일을 했는데 요아스를 마치 숨겨가지고 이렇게 왕위까지 올라왔잖아요. 이제 그 아들들이, 그 악한 자의 아들들이 이렇게 못하게 한 겁니다. 그래서 하지를 못했어요. 빨리 안 했어요. 그리고 8절에 보면 세를 내는 궤를 만들어 백성들에게 받도록 했습니다. 이에 왕이 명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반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했더니 모든 방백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 궤에 던진지라. 기뻐하고 즐거워한 거예요. 근데 그들은 뭐예요? 깨뜨리고 자기들이 먹고 이런 일이 있죠. 모든 방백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언제든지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고 왕의 유사에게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아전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 처소에 갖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둠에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간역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중수하여 또 철공장과 녹공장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에 수리하게 하였더니 공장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역사가 점점 진취됨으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하나님의 전 하나가 되어서 백성들하고 하나가 되어서 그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섬기게 하고 이렇게 했던 것들을 이제 제 모양을 찾아가는 것들이죠. 이렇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15절에서 19절까지는 요아스가 우상을 섬겨 진노받으며 경계함을 거절합니다. 이들 15절에 여호야다가 나이 많이 늙어 죽으니 죽을 때의 나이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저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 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15절 16절 보면은 왕을 세우고 왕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도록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었는데 그 장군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왕들이 죽으면 묻는 곳에 장사를 지냈어요. 대단한 일이죠. 근데 17절에서 19절까지 보면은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의 말을 듣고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김으로 노련한 지도자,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려는 지도자, 섬기게 하는 지도자가 있을 때에는 제갈 길을 가게 됐지만 그 지도자가 없이 죽은 후에는 사람들이 지켜주니까 여기서 보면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자기가 잘난 줄 아는 거죠. 자기가 잘나가지고서나 지도자들이나 백성들이 와서 이러는 걸로 아는 겁니다. 미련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게 되는 그 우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높여주고 칭찬할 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긴 거예요. 이 죄로 인하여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자기가 잘나서 자기 행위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닌데 그런 걸로 아는 거죠. 그런데 이걸 뭐래? 40년간 선하게 치리했다. 그러니까 선하다는 것을 여러분 그 언어적 개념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 따라서 정말 잘 살았다. 그게 아니에요. 실수도 하나님의 선함 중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20절에서 22절 요아스가 자기를 책망하는 스가랴를 돌로 쳐 죽입니다. 미련해지고 판단이 흐려지기 시작하니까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모르는 거예요. 이에 하나님의 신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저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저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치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린 이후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을 좇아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을 이렇게 밀어내지는 거예요. 판단이 흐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삽니다. 이런 일이 생깁니다. 좋은 지도자 만나 올바른 말씀 올바르게 배우고 올바르게 깨닫고 나아간다는 게 얼마나 복되고 소중한가를 알 수가 있지요. 왜 그럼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모르셨나? 이렇게 될 거 일찍 일찍 좀 깨닫게 하도록 하지. 왜 이렇게 인도하시나? 너희들 때문에 무슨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다. 너희들은 과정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깨닫는 것이지, 그 가운데서 찬양과 기도와 예? 소중한 아름다운 삶이 나오는 것이지, 이것으로 인하여 무슨 결과가 나오고 이것으로 인하여 무슨 결과를 맺어지는 것들이 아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대로 이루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렇게 살아도 되느냐, 이건 질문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살고 안 살고 내 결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 환경과 여러 가지 조건 속에서 결정해 나가고 듣고 깨달으며 결정해 나가도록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그런데 이게 내가 한다? 아닙니다. 내가 하는 것 같지요. 외부의 영향을 안 받는다고 내가 하는 것 같죠. 내가 하는 게 아니라겠죠. 우리는 보고 듣고 배워서 행동하지 전혀 그런 것도 없이 행동하는 게 없습니다. 본능도 본능이라는 글자가 사실은 애매한 건데 본래의 능력입니까? 본래가 어디가 있어요? 다 부모한테 받는 건데 부모한테 내려, 부모는 부모, 부모는 부모 다 내려와. 결국은 아담을 통해서 그 일들이 계속 전승되어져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본능이다 얘기하는 거죠. 마지막 23절에서 27절까지 요아스가 아람에게 망하고 그 아들 아마샤가 즉위가 됩니다. 이런데 대개 보면은 말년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즉위가 돼요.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했다는 거죠. 너희들이 한 거잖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7장에서 14장에서 14절에서 16절까지 그 언약이지요. 지키고 깨닫게 해주고 인도하겠다. 그 언약이 이루어 가심이에요. 23절에 1주년 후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하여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그 모든 방백을 멸절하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 손에 붙이셨으니, 아람이 전쟁에서 이기는데 유다를 이길 수 있도록 적은 군대로 왔는데 유다의 큰 군대를 무찌르게 했어요. 유다만 이기게 하는 게 아니죠. 아람도 이방 나라도 우상 섬기는 나라도 이기게 한다 이 말이에요. 이기고 그렇지 못한 것이 무엇에 있다? 하나님에 있다. 하나님의 뜻에 있다. 아시겠죠? 나의 전술 전략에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왜요? 깨닫고 돌아서게 하기 위해서, 깨닫고 바르게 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인도해 가는 거다 이 말입니다.
깨닫는 것도 어떻게 하나님이 깨닫게 해야 깨닫는 거예요. 스스로 깨닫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붙이셨더니 이는 유다 사람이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람 사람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징벌하는데 아람 사람을 통해서 징벌한 거지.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상함에 적군이 버리고 간 후에 그 신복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의 피로 인하여 모반하여 그 침상에서 쳐 죽입니다. 제사장이 요아스를 쳐 죽였습니다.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모반한 자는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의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존 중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해 아래서 바라보니까 악인이 받아야 할 것들을 의인이 받고 의인이 받아야 할 것들을 악인이 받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이 즉각으로 오지 않으니까 악을 범하기에 담대해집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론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사람을 얼마나 미련하게 만들어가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깨닫고 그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며 살아갑니다. 그가 죽고 나니까 자기가 잘난 줄 알고 방백들이 와서 절하니까 자기가 스스로 큰 줄 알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고 하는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의인이 받아야 할 걸 악인이 받고 악인이 받아야 할 걸 의인이 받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붙들어가는 그것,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고 이끌어 가시는 그 이끌음의 과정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걸 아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결코 버린다든가 소홀히 한다든가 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